예, 할렐루야. 우리 창립 1주년을 맞이한 소금언약교회 많이 많이 축하드리고요. 그리고 주님의 이름으로 많이 많이 축복합니다. 주님께서 아름답고 또 멋지고 또 귀한 계획을 갖고 계시기에 1년 전에 San Diego 지역에 우리 소금언약교회를 세우셨습니다. 주님께서 가지고 계신 그 많은 아름다운 계획들이 주님의 역사와 또 축복 가운데 그대로 이루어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제 마음에 이런 그 메아리가 자꾸 고동쳐요. 너희 안에 품으라, 너희 안에 품으라. 우리 소금언약교회 모든 성도님들 마음에 이 메시지를 품었으면 좋겠습니다. 빌립보서 2장 5절에 보시면 너희 안에 품으라, 곧 그리스도 예수의 마음이니 그리스도 예수 우리 주님의 마음을 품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의 아들이 이 땅에 사람의 형체를 입으시고 사람이 되셔서 내려오셨고, 그리고 십자가에 달려서 죽기까지 그렇게 사람들을 사랑하셨고, 그리고 한없이 낮아지셨습니다. 한없이 낮아지시고 한없이 사랑해 주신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마음을 우리가 품을 때 놀라운 역사는 일어날 줄로 믿습니다. 소금언약교회에 앞으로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것입니다. 누가복음 18장 27절에 보시면 사람이 할 수 없는 것을 사람의 눈으로 보면 불가능하고 사람의 생각으로 이렇게 재보면 도저히 가능하지 않은 것이고, 사람의 생각과 경험으로 봤을 때는 이미 계산이 다 끝난 그와 같은 가능성이 없는 것이라고 그렇게 판단될지라도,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역사 일어나는 것이죠. 하나님의 역사는 언제 일어나는가? 우리가 마음에 예수 그리스도의 한없는 사랑과 한없는 낮아지심을 우리가 품을 때 역사는 일어납니다. 또한 그와 같은 역사가 계속해서 우리 소금언약교회에 일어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 소금언약교회 1년 전에 예수 그리스도 반석 위에 세워질 때 아직 예수 그리스도를 모르는 영혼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그리고 많이 상처받고 낙심하고 좌절되어 있는 영혼들에게 다가가기 위해서, 그리고 또 장애를 가지고 있는 자녀들, 또 그와 같은 세상 사람들을 향하여 나아가고 섬기기 위해서 그렇게 시작되었음을 들었습니다. 반드시 그렇게 될 것입니다. 사람은 할 수 없지만 하나님께서 역사하시면 그대로 일어나는 것이죠. 마지막으로 우리 김준곤 목사님의 그리스도의 계절이라는 그 축복의 메시지를 우리 소금언약교회에 전하면서 오늘 함께 창립 1주년 맞이한 소금언약교회와 함께 기쁨을 함께합니다. 민족의 가슴마다 피 묻은 그리스도를 심어 이 땅에 푸르고 푸른 그리스도의 계절이 오게 하소서, 오게 하소서. 이 땅에 하나님의 나라가 이루어지게 하옵소서. 모든 사람의 마음과 교회와 가정에도 하나님 나라가 임하게 하여 주소서. 주의 청년들이, 소금 언약 교회의 모든 성도님들이 예수의 꿈을 꾸고 인류 구원의 환상을 보게 하소서. 한 손에 복음 들고 한 손에 사랑을 들고 온 땅 땅끝까지 구석 구석 누비는 소금 언약교회 되게 하옵소서.
할렐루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창립 1주년을 맞이한 우리 소금 언약 공동체에 먼저 축하의 말씀 그리고 인사의 말씀 드립니다. 저는 이곳 남가주 펠로십 교회에서 담임 목사로 사역하고 있는 박혜성입니다. 우리 귀한 한 목사님과는 한 목사님께서 인도에서 선교사로 사역하실 때, 그리고 또 그 이전에 강릉의 동량으로서 하나님께서 귀한 은혜의 관계를 맺게 하시고, 또 마침 이곳 남가주로 목사님께서 오시면서 우리 CNMA 교단을 통하여서 함께 이 지역회에서 만나서 먼 발치에서 목사님, 귀한 목사님 보면서 기도로 응원하고 있는 사람입니다.
창립 1주년 첫 돌을 맞이한 우리 소금 언약 공동체에 우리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축복하고 특별히 당부드리고 싶은 것은 이 땅에 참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우리 소금 언약 공동체 귀한 교회는 무엇보다도 하나님 보실 때 건강한 교회가 되고 건강한 교회로 세워지기를 그렇게 소망하고 또한 축복합니다. 많은 교회들이 있지만 어떤 경우는 수백, 수천, 수만 명이 모이는 교회가 있지만 교회가 크다고 해서 건강한 교회는 아닙니다. 영적으로 건강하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하라 하신 말씀처럼 거룩과 성결을 추구하는 성도들과 또한 교우들로 모여진 교회를 의미합니다. 구원의 공동체는 하나님께서 우리를 죄악 가운데서 부르시고 하나님의 거룩한 백성으로 구별된 그와 같은 공동체가 바로 교회입니다. 우리가 잘 알듯이 우리가 살고 있는 이 시대는 얼마나 교회가 많이 세속화되어 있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능력의 손에 붙들림 바 되어서 사용하시고자 하시는 그러한 공동체와 교회는 바로 거룩한 교회, 능력의 원천인 거룩을 잃지 않는 교회입니다. 어떠한 경우에도 우리의 삶의 기준을 하나님의 거룩한 말씀에 두고서 예수 그리스도의 거룩한 장성한 분량에 자라가며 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맡기신 사명 위하여서 거룩과 성결로 우리의 삶을 정직하게 들여가는 이와 같은 헌신의 공동체가 될 때에 참된 하나님의 그 거룩한 복음과 사랑을 세상을 향하여 증거하는 능력 있는 교회로 설 수 있으리라 믿습니다. 이제 첫 돌을 이제 지내면서 이제 아장아장 걷기 시작하는 우리 소금 언약 공동체가 무엇보다 건강한 우리 주님의 교회로 더욱 힘있게 세워지기를 원하면서 함께 기도로 귀한 교회의 교우들과 우리 사랑하는 목사님 응원하며 지원하겠습니다. 다시 한번 우리 주님의 이름으로 축하드립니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여러분 반갑습니다. 저는 CNME 한인총회 서부지역회 회장으로 섬기고 있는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 소금언약교회 개척 1주년 감사예배를 드리게 됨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하나님 앞에 감사와 영광을 돌려드립니다. 여러분, 지난 1년간 참으로 수고 많으셨습니다. 새 생명이 태어나면 첫 한 해를 보내는 것이 가장 힘들다고 하지 않습니까? 마찬가지로 교회도 개척하면 첫 1년을 보내는 것이 쉽지 않은데 그래도 힘을 합쳐서 여기까지 오심을 진심으로 축복하며 감사합니다.
저는 우리 인생 가운데서 가장 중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만남이라고 생각되어집니다. 왜냐하면 내가 누구와의 만남을 갖느냐에 따라서 우리 인생이 크게 좌우되기 때문입니다. 그러한 면에서 어떤 부모를 만나느냐, 또 어떤 친구를 만나느냐, 또 어떤 스승을 만나느냐는 참으로 중요합니다. 더 중요한 만남이 있다면 그것은 내가 어떤 목사를 만나느냐, 또 어떤 성도를 만나느냐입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인생뿐만이 아니라 영생을 좌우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 면에서 우리 소금언약교회 목사님과 성도님들은 참으로 복되고 귀한 만남을 허락받았다고 믿어집니다. 우리 함경식 목사님은 참으로 존경스러운 분입니다. 제가 뵐 때마다 너무나 신실하시고 또 너무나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갖고 있는 그러한 목사님으로 제가 여겨집니다. 특별히 감사한 것은 목사님 모임이 있을 때마다 우리 한 목사님은 늘 성도님들 자랑, 또 교회 자랑만 한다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신실한 믿음, 또 성도님들의 헌신적인 모습, 또 교회가 하나 되는 것을 늘 강조하고 자랑하십니다. 그런 걸 들을 때마다 참으로 한 목사님은 참 훌륭하신 목사님이고 또 소금언약교회가 많이 부러운 마음을 갖고 있습니다. 그 가운데 1세대와 2세대, 부모와 자녀가 함께 예배드리는 믿음의 공동체가 참으로 저는 부럽습니다. 부모 자식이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 1세와 2세가 함께 예배할 수 있다는 것은요, 너무나 큰 축복이라고 믿어집니다. 이러한 믿음의 예배, 믿음의 공동체가 계속되어지기를 소망하며 기도합니다. 여러분, 이렇게 귀한 만남, 또 귀한 믿음의 공동체, 또 귀한 예배를 허락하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어떻게 이제 보답하겠습니까? 1년이 아니라 앞으로 10년, 20년까지 정말 이 소금언약교회가 감당해야 될 사명이 있다면 그것은 선교 완성입니다. 주님 우리에게서 맡겨주신 대사명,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는 것, 그 귀한 사명을 통하여서 하나님 나라의 완성에 가장 크게 쓰임받는 소금언약교회가 되길 소망합니다. 그리고 마지막 때에 주님 만나서 귀한 상급받고 영광 돌리며 우리 영원한 기쁨 가운데 거하는 우리 모두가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개척 1주년 감사를 축하하며 앞으로도 멀리 있지만 마음은 하나 되어서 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출라비스타 좋은이웃교회 김충겸 목사입니다. 오늘 소금언약교회가 첫 번째 생일을 맞이했다고 해서 함께 축하하며 격려의 말씀을 드립니다. 저도 10년 전에 교회를 개척하여 오늘에 이르렀는데, 교회를 개척하여 또 이루어내는 발걸음이 무엇인지, 그 수고가 무엇인지 저도 조금 알고 있습니다. 한 해 동안 너무 수고 많으셨고요. 함께 함경식 목사님과 마음과 뜻을 맞춰서 수고 헌신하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와 축하를 드립니다. 그저 많은 교회 중에 하나로 머무는 그런 교회가 아니라 주님이 쓰시고 주님이 사용하시고 주님께서 기뻐하시는 그런 교회로 아름답게 세워지고 지어져 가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시 한번 축하드리고요. 우리 모두 수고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할렐루야. 출라비스타 아름다운 교회를 섬기는 최요셉 목사입니다. 소금언약교회의 1주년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팬데믹 기간 중에 한 교회가 세워진다는 것은 너무너무 어려운 일인데 우리 소금언약교회가 세워지고 1주년이 되었네요. 이것을 보면서 와, 하나님의 특별한 뜻과 그리고 계획과 인도하심이 소금언약교회 위에 있구나, 그것을 봅니다. 그러면서 하나된 주님의 몸된 교회를 섬기는 목사로서 하나님께 영광과 감사와 찬송을 올려드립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을 얼마나 사랑하시는지 알고 계시죠? 예, 당신의 아들 예수님을 십자가에 내어놓으시기까지 사랑하십니다. 그런데 우리 하나님이, 우리 주님이 또 그와 같이 당신의 아들을 내어놓으시고 우리 예수님은 당신의 생명을 내어놓으시면서까지 사랑하는 그 어떤 것이 있어요. 그게 뭘까요? 바로 교회입니다. 교회를 우리 주님은 그리고 우리 하나님은 너무너무 사랑하십니다. 그래서 성경은 이 교회를 뭐라고 부르죠? 네, 주님의 몸이다 그렇게 부릅니다. 우리 주님은 너무너무 사랑하셔요. 우리 하나님은 이 교회를 너무너무 사랑하셔요. 그런데 바로 그토록 사랑하는 그 교회, 주님의 몸인 이 소금 언약 교회, 이 교회를 이루어가고 있는 여러분을 우리 하나님은, 우리 예수님은 얼마나 사랑하실까요? 예, 우리 하나님이 교회를 사랑하시는 만큼, 우리 주님이 교회를 사랑하시는 만큼 우리 하나님이, 우리 예수님이 여러분을 사랑하십니다. 여러분들의 이 소금 언약 교회를 이루어가면서 또 이 교회를 섬기면서 그 하나님의 사랑을 그리고 우리 예수님의 사랑을 많이 많이 경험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이제 이 소금 언약 교회가 첫 돌을 지나잖아요. 이 소금 언약 교회가 얼마나 더 자라야 될까요? 예, 예수님이 다시 오시기까지 끊임없이 끊임없이 자라고 부흥해 가야 합니다. 물론 이 부흥은 수적인 부흥이 아니죠. 한 사람 한 사람이 예수님을 닮아가면서 영적으로 성장하는 그것이 참된 부흥이죠. 그 부흥이 우리 소금언약교회 위에 있어야 되지 않겠습니까? 우리 담임 목사님, 한 목사님을 중심으로 모든 성도들이 하나가 되어서 이 교회를 섬기며 이 교회를 이루어가며 이 교회를 통해서 하나님 나라가 나타나고 그리고 또 하나님의 영광이 선포되고 하나님 살아계심이 많은 사람들에게 보여지는 그 놀라운 역사가 이 소금언약교회를 통해서 나타나기를 축복합니다. 또 그를 위해서 여러분들이 헌신하고 또 이 교회를 섬길 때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가정과 여러분들 기업 위에 부어주시는 그 놀랍고 큰 은혜와 복들이 많아지기를, 풍성하게 나타나기를, 그것 때문에 여러분 가정에 감사가 넘쳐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부디 이 소금언약교회가 건강한 교회, 아름다운 교회, 아름다운 교회는 <laughs> 우리 교회고요. 정말 건강하고 멋지며 많은 사람들에게 좋은 소문이 나는 그런 교회가 되기를 축복합니다. 다시 한번 소금언약교회의 1주년을 진심으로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감사합니다.